네, 안녕하세요. 꿀마이닝입니다. 오늘은 인터링크 코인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. 우리가 구글 플레이에다가 인터링크를 치시면요, 밑에 쭉 나옵니다. 쭉 나오는데, 자, 이거 이제 정보를 봐야겠죠. 어떤 건지 우리가 이렇게 보게 되면 기능과 앱 정보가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그 중앙집권을 하고 있는, 중앙에서 통제를 하고 있는 그런 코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파이코인 뭐 그런 거랑 좀 비슷하죠. 그런 거 중에 가장 유용한 건데, 일단은 버전은요, 이제 11.6으로 되어 있고요. 업데이트 날짜는 9월 25일에 지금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운로드 수는 뭐 이거는 이따가 다음 영상에 앱 들어가서 얼마큼 다운로드 되어 있는지 볼 수 있고요. 안드로이드는 7.0 이상입니다. 7.0 이상. 자신의 핸드폰 그 스펙이 안드로이드 7.0 이상이다 그러면은 할 수 있고요. 자, 뭐 이게 구글과 연동이 되어 있으면은 자기가 갖고 있는 기기가 연동이 되고 있는 기기 중에 실행 가능한 그런 기계들이 지금 쭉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다운을 받으셔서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열기를 하면은 아마 들어가실 거예요. 예, 다음 영상에서는 바로 어플로 들어가서 설명을 해볼게요.